자, 이제 우주로 왔어요. 우주를 가서 지구에서 우주를 봤어. 그랬더니 저쪽에서 빛이 와. 어허. 자, 보자. 지구가 있고 여기에서부터 요만큼 떨어진 거리에 있던 빛이 올 거고, 그 다음에 조금 더 멀리 가보십시다. 조금 더 멀리 있는 행성에서 빛이 왔고, 더 멀리 가보자. 더 멀리에 있는 별에서 빛이 왔다라고 치자. 라고 했었을 때 거리상 보면, 거리상을 보게 되면 R1인보단 R2가 더 멀리 있고 R3가 더 멀리 있는 별이야. 그런데 얘가 가만히 있다고 치자. 별이 움직이지 않고 그대로 있다라고 하면 자기 영역의 빛을 방출했겠지. 근데 희한하게도 이 여기서 온 별들의 별에서 방출된 빛들이 적색 편이 현상이 일어나는 것을 확인한 거야. 분명히 저 별이 거리상으로 따졌을 때 저만큼이거든. 그럼 어느 영역의 빛이 나와야 되는데, 희한하게도 적색 편이, 즉 내가 있고 쟤가 있으면 쟤가 나에서 벗어나는 쪽으로 움직이고 있는 야지만 나타나는 현상인 적색 편이가 나타나더래요. 나타나더래. 눈 떠, 눈 떠, 눈 떠, 눈 떠. 침 뱉어버릴 거야. 나타나더래요. 예, 너희들은 참 희한해. 침, 응가 뭐 이렇게 배설 쪽이나 배출 쪽을 얘기를 굉장히 이렇게 경청하는 취향이 있는가 봐. 암튼 일어나더랍니다. 근데 희한하게도 여기 측정했고 여기도 측정, 자, 이쪽도 측정해볼까? 이쪽도, 이쪽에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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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사방팔방에 있는 모든 별들을 다 조사해도 적색 편이가 다 일어나더래. 자, 이 말의 뜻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 우주는 팽창한다. 자, 다시 적색 편이가 일어나려면 나에서 이 애가 빛을 내는 근원지가 2차잖아. 얘가 어떻게 돼야 돼? 나에게서 벗어나야 돼요. 빛을 내면서 벗어나야 돼. 그래야지만 적색 편이가 일어나거든. 근데 지구를 기준해서 사방팔방 위아래 좌우 어떤 모든 별들을 다 조사해도 다 적색 편이가 일어난다는 것은 나에게서 어떻게 되고 있다? 점점 벗어나고 있다.
우주는 팽창하고 있다 라는 게 적색 편이의 기본적인. 오케이. 그러면서 이게 허블 법칙이 뭐냐면 거기서 이제 공식, 그냥 공식까지는 외우지 않으셔도 되는데, 자, X축과 Y축을 보십시다. 거리와 후퇴 속도. X축이 거리고 Y축이 후퇴 속도. 여기서 후퇴 속도라는 것은 지구를 기준했을 때 지구에서 벗어나는 속도를 얘기해. 그거를 계산해 봤더니 대략적으로 어떻게 이렇게 비례. 근데 그냥 제곱으로 되어져 있는 게 보일 텐데 여기서 자, 밑줄을 그어보자. 허블 법칙에서 가로 1번 은하의 밑줄 은하의 후퇴 속도는 외부 은하까지의 거리에 비례한다. 즉 멀리 있는 은하일수록 빠르게 빠르게 멀어진다. 이해가 되셨습니까? 오케이. 되어졌어요. 그러면 아, 우린 증명이 되었어요. 무슨? 아, 우주는 팽창한다는 것을 알게 된 겁니다. 정리해 주실까? 필기해 주세요.